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오뚜기 이거 까볼 건데요. 오뚜기 또 까볼 건데요. 근데 오늘은 화면 가리지 않을 거예요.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호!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! 잠시만요. 저번에 뽑았던 그거 아시죠? 윌크 그거 뽑은 거. 긴장되는 순간. 두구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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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두구. 아, 여러분들 백설공주 초코가 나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자세히 보여드리기. 자, 초코. 예, 초코. 초코는 자, 무슨 두 버전의 합체인 것 같은데 주인공 두 명 나왔어요. 자, 어쨌든 오늘 이거 까봤어요. 아이고. 어쨌든 이거 까봤어요. 그러면 모두 안녕!